안녕하세요. 영어 알려준 아재, 아재꺼꺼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표현은 표현이라기보다는 이 알파벳과 관련된 건데요. 저희가 보통 알파벳을 읽을 때는 A, B, C, D, E, F, G 해서 G까지 그냥 그대로 저희가 보통 읽-, 읽잖아요. 그런데 영화 같은 데 보면 특히 뭐 군, 군대가, 군대 관련 영화나 아니면 어떤 첩보물 같은 영화 보면 가끔 이런 알파벳을 얘기하는데 저희가 보통 알고 있는 A, B, C, D가 아닌 다른 방법으로 읽는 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읽는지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A부터 G까지 차례대로 해보겠습니다. A는 알파, B는 브라보, C는 찰리, D는 델타, E는 에코, F는 Foxtrot, G는 Golf, H는 Hotel, I는 India, J는 Juliet, K는 Kilo, L은 Lima, M은 Mike, N은 November, O는 Oscar, P는 Papa, Q는 Quebec, R은 Romeo, S는 Sierra, T는 Tango, U는 Uniform, V는 Victor, W는 Whiskey, X는 X-ray, Y는 Yankee, Z는 Zulu. 그러면 궁금하실 거예요. 왜 이렇게 A, B, C, D라고 안 하고 알파, 브라보, 찰리, 델타, 에코 이렇게 말하는지. 이게 어떤 무전상으로 얘기하긴 할 때 분명하지 않게 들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A라고 말한 거야 뭐라고 얘기한 거야 이렇게 할 수 없을 만큼 정말 긴급한 상황이면은 정확하게 알아듣고, 예를 들면 어떤 좌표나 그런 걸 알려주는 거라면 특히나 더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발음이 잘못 들리거나 그런 거를 아예 애시당초 그런 게 없게 하게끔 확실하게 듣게 하게끔 하기 위해서 A, B, C, D라고 읽지 않고 알파, 브라보, 찰리, 델타 이렇게 합니다. 몰라도 상관은 없는데 혹시라도 영화나 뭐 드라마를 보는데 이런 걸 듣게 되면 아, 이 사람들이 어떤 무전상으로 얘기하거나 하여튼 뭐 군인이거나 아니면 어떤 첩보원 요원 같은 경우라서 아, 그래서 이걸 쓰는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알려드릴 게, 이 영화나 드라마를 또 보다 보면 이제 무전상으로 얘기를 하는데 예를 들면 상대방이 무전상으로 Did you hear me? Did you hear me? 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대로 해석하면 내 말 들었니?
내 말 들었니? 그 말이 되는데 무전상에서는 이게 어떤 뜻이냐면, 그러니까 지금 내 말이 잘 들리나요? 내 말 들리나 오버 이렇게 할 때 Do you hear me? 아니면 Did you hear me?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했을 때 답이 어떻게 답을 하는 경우가 있냐면 Lima Charlie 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까 Lima는 L 그리고 Charlie는 C. 그러니까 그냥 알파벳 읽는 걸로 하면 엘씨가 되는데요. 그럼 Lima Charlie라고 해서 뭐 특별한 뜻이 있는 건 아닌데 여기서 Lima Charlie 또는 엘씨라고 답하면 무슨 뜻이냐면 loud, L은 loud가 되고요. C는 clear, loud and clear. 그러니까 did you hear me? Do you hear me? 그러니까 내 말 들리나요? 내 말 들렸나요? 라고 했을 때 Lima Charlie라고 하면은 loud and clear, 즉 크고 분명히 들었다. 그러니까 잘 들었다, 잘 듣고 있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예, 알아두시면 그냥 뭐 상식적으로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예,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에 좋아요, 채널 구독, 그리고 영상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바이바이.